C 언어 코딩 도장 유닛 50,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기입니다. 지금까지 구조체의 기본 문법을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구조체를 활용해서 2차원 평면에서 위치를 표현한 뒤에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 보겠습니다. 2차원 평면에서 위치를 표현하려면 x와 y 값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point 2D 구조체를 정의하고 멤버로 x와 y를 넣습니다. 이제 구조체로 변수 두 개를 선언해서 점 두 개를 표현합니다. Struct point 2D 중괄호 int x, int y, 메인 함수에서는 struct point 2d p1, struct point 2d p2 이렇게 변수를 선언하고 p1.x equal 30, p1.y equal 20, p2.x equal 60, p2.y equal 50, 그리고 printf로 p1.x, p1.y, p2.x, p2.y의 값을 출력해 봅니다. Ctrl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 p1, 30, 20, p2, 60, 50이 출력됩니다. 그럼 이 부분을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2차원 평면에서 P1은 x30, y20, 그리고 P2는 x60, y50에 있습니다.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학교에서 배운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활용하면 됩니다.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임의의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넓이는 다른 두 변을 각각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과 같다입니다. 간단하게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과 같다입니다. 그럼 점 P1과 P2로 직각삼각형을 그려봅니다. 이렇게 선 ABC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C의 길이를 구하면 P1과 P2의 거리입니다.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대입하려면 먼저 선 A와 B의 길이를 구해야 됩니다. 우리는 구조체 변수에 두 점의 좌표가 들어있으니까 구조체 변수를 활용합니다. A는 P2의 X에서 P1의 X를 빼면 되고 B는 P2의 Y에서 P1의 Y를 빼면 됩니다. 그 다음에 피타고라스의 정리에서 C의 길이를 계산하려면 제곱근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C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입니다. 그럼 루트는 어떻게 구해야 될까요?
이때는 C 언어에서 제공하는 sqrt 함수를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Sqrt는 제곱근을 뜻하는 square root에서 따왔고 math.h 헤더 파일에 선언되어 있습니다. 이제 sqrt 함수를 사용해서 P1과 P2의 거리를 구해보겠습니다. sqrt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math.h 헤더 파일을 포함해줍니다. 그리고 int a equal p.x 빼기 p1.x, int b equal p2.y 빼기 p1.y 이렇게 a와 b의 길이를 구합니다. 그리고 double c equal sqrt 괄호 a 곱하기 a 더하기 괄호 b 곱하기 b 이렇게 지정합니다. 그리고 printf로 c의 값을 출력해 봅니다. 컨트롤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 42.426407이 출력됩니다. sqrt 함수에 값을 넣으면 해당 값의 제곱근을 구해줍니다. 이때 제곱근은 소수로 나오니까 더블형 변수에 저장해줍니다. 여기서 a의 제곱근과 b의 제곱근의 합을 괄호 a 곱하기 a 더하기 괄호 b 곱하기 b처럼 표현했습니다. 곱셈을 사용하지 않고 거듭 제곱을 구하는 POW 함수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POW A 2 더하기 POW B 2 이렇게 지정합니다. A 제곱을 구하고 싶으면 이렇게 POW A 2처럼 사용하면 됩니다. POW 함수도 sqrt 함수와 마찬가지로 math.h 헤더 파일에 선언되어 있습니다. 컨트롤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 결과는 같습니다. 만약에 선의 위치를 구할 때 P2에서 P1을 빼는 것이 아니라 P1에서 P2를 빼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p1.x 빼기 p2.x, p1.y 빼기 p2.y로 수정합니다. 그리고 컨트롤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 결과는 같습니다. 여기서 30 빼기 60은 마이너스 30이고 20 빼기 50도 마이너스 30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 식에서 a와 b는 같은 값을 두 번 곱하게 됩니다. 음수끼리 곱하면 항상 양수가 되니까 부호는 상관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양수 곱하기 양수 또는 음수 곱하기 음수 상황밖에 없기 때문에 항상 부호는 플러스입니다.
지금까지 구조체를 사용해서 점을 표현하고 두 점 사이에 거리를 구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여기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수학함수로 푸는 부분이 약간 어려웠습니다. 당장 이해가 가지 않는다면 일단 넘어가도 상관없습니다. 나중에 두 점 사이에 거리를 구해야 될 때 다시 돌아와서 찾아보면 됩니다.